오늘은 아스피린 효능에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아스피린 효능은 참 다양합니다. 먹는 데만 쓰일 뿐만 아니라 청소할 때도 사용하고 옷에 묻은 얼룩을 없앨 때도 사용하곤 합니다. 아스피린이 마치 만병통 치약처럼 이야기가 돌 때가 있는데 부작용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효능이 무엇인지 부작용은 무엇인지 잘 알아두고 주의를 갖고 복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스피린은 간암이나 심근, 경색에 좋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아스피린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스피린 효능 중 첫 번째로 꼽을 수 있는 것은 바로 통증을 완화해주는 진통제 역할입니다. 또한 염증을 제거하는 소염작용, 열을 내려주는 해열작용 등이 아스피린을 복용하는 가장 평범한 사례일 것입니다. 흔히 발생하는 증상들이기에 많은 분들이 편의점 같은 곳에서 타이레놀을 구입하여 먹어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아스피린 효능, 유방암과 임신 중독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주회식 아스피린을 복용한 여성은 복용하지 않은 여성에 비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임신 중독증에 걸릴 확률이 높은 여성이 아스피린을 복용하여 위험도를 크게 낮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스피린 효능 중에는 혈전을 억제한다는 것도 있습니다. 혈전이라는 것은 혈관 안에 피가 굳거나 뭉쳐서 발생하는 침전물을 뜻합니다. 혈전은 혈관을 좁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뇌졸중이나 심장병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스피린을 꾸준히 복용하면 이와 같은 혈전의 생성을 억제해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 효능, 과로를 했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도 아스피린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빈속에 아스피린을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직장에서 일이 많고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 굶는 일이 잦은데 이럴 때는 절대 복용 금지입니다. 아스피린 효능, 당뇨병 환자에게도 효과가 기대됩니다. 아스피린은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눈의 망막변증과 같은 합병증 발병을 지연시켜주기도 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혈소판의 생존 기간이 대체로 짧아서 응집도 빨리 되는데 아스피린 이런 증상을 완화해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아스피린 효능, 암 예방에 좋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여러 연구를 통해 아스피린을 지속적으로 복용한 사람이 복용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암 발병률이 낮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인과관계가 드러난 것은 아니므로 맹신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스피린 효능, 치매 예방에 효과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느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스피린을 지속적으로 복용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낮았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치매라는 것이 뇌혈관과 관련된 증상이다 보니 아스피린이 보탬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피부 미용에도 효과적입니다. 아스피린이 항염증제 역할을 하다 보니 피부에 생긴 염증을 제거하는 데도 탁월한 것 같습니다. 여드름, 뽀루지 등이 얼굴에 났을 땐 아스피린을 먹고 효과를 기대해보는 것도 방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 이유로 손세정제로도 아스피린이 쓰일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을 손에 골고루 문지른 다음 물로 씻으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실내 유해에서 손을 가장 많이 쓰다 보니 세균이 묻어나기 쉬운 신체 부위가 바로 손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스피린을 갖고 다니면서 손세정제로 쓰면 휴대하기도 편해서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스피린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